설마 공매 물건 입찰하실 때도 입찰 금액을 실수하는 일들이 생겨날까? 이렇게 생각이 되실 수도 있지만 생각보다 입찰 금액 실수가 많이 일어납니다. 그렇게 입찰 금액 실수가 일어나게 된다라고 하면은 경매랑 마찬가지로 나중에 잔금을 지불하지 못하게 됐을 때 입찰 보증금 냈던 거를 돌려주지를 않겠죠. 일반적으로는 입찰 보증금이 몰수당하게 되면은 공매는 몰수된 보증금과 낙찰금을 합쳐갖고 채권자들한테 배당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자, 그렇게 여러분들 온비드 사이트를 통해서 물건을 잘 검색하셔서 물건을 정하셨다라고 하면은 이제 입찰하는 걸 한번 해보시면 되는데, 우리가 이제 경매 입찰을 많이 해보신 분들이 많지만 공매 입찰은 처음 해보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이렇게 공매 입찰이 처음이신 분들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이 온비드 사이트에 접속하게 되면은 모의 입찰을 한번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모의 입찰을 한번 해볼 수가 있는 방법은 바로 뭐냐면, 온비드 메인 화면으로 들어오셔서 마우스 스크롤을 밑으로 쭉 내리시면은 제 오른쪽 하단에 이렇게 모의 입찰 시스템이라는 게 있어요. 이 모의 입찰 시스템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새로운 창이 열리게 되고요. 거기서 여러분들이 물건을 갖다가 모의로 한번 입찰을 한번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사전에 여러분들이 먼저 연습을 한번 해보셔갖고 실제로 입찰하실 때 실수할 수 있는 일들을 갖다가 예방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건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모의 입찰 시스템에 접속을 하시게 되면은 모의 입찰 시스템 전용 아이디를 별도로 만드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제 모의 입찰 한번 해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입찰을 하실 때 실수하는 일이 없도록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 입찰을 하실 때는 어떤 방법으로 입찰을 하게 되는 건가? 만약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물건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 물건 상세 페이지를 보시게 되면은 저렇게 오른쪽 하단에 입찰이라고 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그 입찰이라고 하는 버튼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입찰에 참가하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여러분들 입찰을 하실 때는 먼저 입찰자 정보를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개인정보 수집 동의 여부에다가 체크를 하셔갖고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온비드 사이트를 통해서 공매 입찰 하실 때는 반드시 공매 공고문을 확인을 하시고 입찰하셔야지 실수가 일어나지 않는데요. 그 공매 공고문을 확인했다라고 하면은 확인했다라고 하는 란에다가 클릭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입찰 참가자 준수 수칙을 확인 및 동의하시고 다음 단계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입찰 방법을 선택하고 입찰표 제출 및 보증금 납부에 대한 상황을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입찰 방법은 본인이 입찰을 하는 거냐, 아니면 대리 입찰을 하는 거냐, 공동 입찰을 하는 거냐에 대한 내, 내용을 체크를 하시고, 그 다음 밑에는 입찰 금액과 보증 금액을 작성하셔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입찰 금액을 쓰시면은 저렇게 대문짝만하게 입찰 금액이 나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경매 물건들 같은 거 투자할 때는 입찰 금액을 잘못 기재해 갖고 입찰 보증금을 몰수당하는 사례들이 많이 일어나잖아요. 공매 물건 같은 경우는 저렇게 화면에다가 금액을 갖다 입력하게 되면은 내가 얼마를 썼는지 그 금액이 딱 표시가 되니까 설마 공매물건 입찰하실 때도 입찰 금액을 실수하는 일들이 생겨날까? 이렇게 생각이 되실 수도 있지만 생각보다 입찰 금액 실수가 많이 일어납니다. 그렇게 입찰 금액 실수가 일어나게 된다라고 하면은 경매랑 마찬가지로 나중에 잔금을 지불하지 못하게 됐을 때 입찰 보증금 냈던 거를 돌려주지를 않겠죠. 일반적으로는 입찰 보증금이 몰수당하게 되면은 공매는 몰수된 보증금과 낙찰금을 합쳐갖고 채권자들한테 배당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아무튼 이 공매 물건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그 금액 같은 거 입력하실 때 공 개수를 잘 체크를 하셔갖고 어, 여러분들 입찰 금액 갖다가 좀 많이 쓰게 되는 이런 실수가 일어나지 않게 되면 좋겠는데요. 실제로 그 있었던 사례를 같이 한번 봐보시면은 공매관리번호가 이공이일 다시 일사삼이칠 다시 공공일 번 사건입니다. 그 소재지는 어디로 들어가냐면 경기도 화성시 향남읍 방축리로 들어가는 물건입니다. 앞으로 여러분들 이 경기도 화성이라고 하는 지역에서는 이 향남이라고 하는 지역이 굉장히 거점 개발이 많이 될 지역이기 때문에 이 향남 지역에 부동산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관심 좀 많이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물건 용도를 한번 봐보니까 토지가 공매로 나왔었던 사건인데 그 세부 용도를 한번 봐보니까 구거라는 게 공매로 나왔던 사건이다. 그 지목이 구거로 되어 있는 토지가 공매로 나왔던 사건이라고 하는 건데요. 바로 이 물이 흐르는 길, 약간 또랑 같은 걸 구거라고 얘기를 합니다. 보통 이 구거 같은 지목은 국가 소유에 있는 땅들이 많아요. 이 구거가 개인 소유에 있는 물건들은 잘 없는데 어, 해당 물건은 그 개인 소유에 있었던 구거가 공매로 나왔던 사건이고요. 재산에 대한 종류를 보니까 뭐라고 나와 있냐면은 압류재산이 공매로 나왔던 사건이다. 압류재산이라고 하는 거는 말 그대로 세금이 체납돼서 나온 공매 물건을 압류재산 공매 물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압류재산 공매 물건은 특히나 경매랑 굉장히 유사한 물건이 압류재산 공매 물건입니다. 여러분들 압류재산 공매 물건 낙찰받고자 하실 때는요, 권리 분석하는 요령이 경매랑 똑같아요. 그래서 이제 말소 기준 권리 잡아갖고 인수되는 권리 있는가 없는가를 반드시 잘 살펴보시고 입찰하셔야 되는 물건이 이 압류재산 공매 물건입니다. 이 압류재산 공매 물건, 특히나 경매하고 공매하고는 그동안 이제 차이점이 많았었는데 이 차이점들이 요즘에는 거의 다 이제 많이 비슷해져 갖고, 특히나 여러분들이 압류재산 공매 물건 투자하실 때 알아두시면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뭐냐면은 입찰 보증금을 내실 때 압류재산 공매 물건도 입찰 보증금은 최저 매각 가격의 십 퍼센트를 내시면 되는 겁니다. 이 내용이 왜 중요하냐면은 이 압류재산 공매 물건 같은 경우는 이천십오 년도까지는 입찰 보증금을 냈을 때 매수 희망 금액의 십 퍼센트를 냈었어야 됐어요. 이천십육 년부터 최저 매각 금액의 십 퍼센트로 바뀌었습니다. 예전부터 공매를 몇 번 투자하셨던 분들은 아직까지 매수 희망하는 금액의 보증금 십 퍼센트를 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알고 계실 수도 있지만, 아, 요즘에 이제 그 법이 개정돼 갖고 압류재산 공매물건을 투자하실 때는 최저 매각 가격의 십 퍼센트의 보증금을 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때 당시에 구거가 공매로 나왔었는데 토지 면적을 보니까 사십사 평 정도 되는 구거가 아, 최초의 감정평가금에 천이백만 원 정도에 나와 있었던 구거입니다. 자, 그러면 그때 당시 어떠한 구거가 공매로 나왔었던 건가? 사진 한번 같이 봐보면 이러한 땅이 공매로 나왔었던 사건입니다. 말 그대로 보니까 그냥 물이 흐르는 게 또랑처럼 보이는 물건이죠. 보니까 개발이 전혀 안 돼 있는 미개발지로 보이고 저 멀리는 아파트 단지들이 지금 들어와 있는 그런 지역으로 판단이 되는데, 무엇보다 해당 물건의 개황도를 한번 봐봤더니 이런 짜투리 땅이 공매로 나왔다 이거죠. 보니까 거의 일반적인 토지로는 활용이 좀 불가능해 보이는 그런 토지가 공매가 나왔었는데, 일단 해당 토지는 굉장히 미래가치가 좋은 지역 내에 나와 있었던 물건이라는 게 키포인트였습니다. 그 내용은 바로 뭐냐면, 전자지도를 띄어서 위치를 한번 봐보면 해당 물건이 방축리 내에 소재하고 있었던 물건인데, 앞으로 이제 향남 같은 경우는 이 교통에 대한 발전이 굉장히 많은 지역이 향남입니다. 교통의 거점 도시가 될 수가 있는 데가 향남이라고 얘기하는데, 그 이유는 바로 뭐냐면은 아, 여기 봐보시면은 용원 일 호 공원 밑에 쪽에 향남역이 새로 조성되고 있죠. 이 향남역이라고 하는 거는 서해선 철도입니다. 일단 서해선 철도 향남역이 이천이십오 년도에 개통 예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개통이 가장 빠른데요. 나중에 향남역 같은 경우는 서해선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아, 강남으로 연결되는 신분당선, 여의도로 연결되는 신안산선까지 향남으로 들어올 예정이기 때문에 나중에 이 주변 지역일 때는 트리플 역세권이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향남 지역 같은 경우는 나중에 경기도 화성에서 교통 거점 도시로 발전이 될 거고 물류 거점 도시로 개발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 향남역이 들어오는 그 주변 지역일 때는 굉장히 미래 가치가 좋기 때문에 그 주변 지역에 있는 부동산들은 여러분들이 관심 많이 가져보시면 좋은데, 지금 향남역이 조성되고 있는 이 지역을 sky view로 한번 같이 봐보면 이미 이렇게 역이 조성되고 있는데, 역이 조성되는 주변 지역을 한번 봐봤더니 다 농지로 되어 있죠. 절대 농지로 되어 있다 이겁니다. 근데 이 향남역을 갖다 나중에 교통의 중심지, 트리플 역세권을 만든다라고 하는데 주변 지역을 갖다가 이렇게 절대 농지로 그냥 둔다? 그게 말이 안 되죠. 음, 이미 이제 개발 계획이 잘 잡혀 있기 때문에 이 향남역 주변 지역에 있는 농지들은 앞으로 이제 개발이 많이 진행될 겁니다. 아파트 단지들하고 여러 가지 복합 용도로 개발이 많이 될 건데, 해당 물건이 나와 있는 방축리 일대까지 복합 용도로 개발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해당 물건 낙찰받은 이 토지는 나중에 이제 보상을 한번 노려보고 투자할 수가 있는 물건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참 재밌는 건 바로 뭐냐면은 아직 향남역이 개통되지도 않았고 주변에 다 개발도 안 돼 있는데 뭐가 먼저 들어와 있냐면은 버거킹은 먼저 들어와 있어요. 이 버거킹 한번 놀러 가보시면 되게 재밌어요. 주변에 다 논밭인데 버거킹 하나만 덩그러니 딱 들어와 있어요. 이 버거킹이나 뭐 스타벅스나 이런 기업들 같은 경우는 개발 정보가 있으면은 먼저 선점해서 들어와 있잖아요. 우리가 이제 부동산 같은 거 투자할 때 버거킹이나 스타벅스만 잘 따라다녀도 성공할 수가 있다, 뭐 이런 말들도 우스갯소리로 얘기를 하는데, 아무튼 해당 지역은 나중에 그 교통의 거점 도시로 개발될 그런 지역이고요. 해당 물건에 나와 있는 이 방축리 일대 같은 경우는 이미 그 계획이 토지 이용 계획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해당 토지의 토지 이용계획안을 같이 한번 살펴보면은 소재지는 경기도 화성시 향남 방축리로 소재하고 있는 물건이고, 용도지역을 한번 봐봤더니 자연녹지지역, 복합개발진흥지구, 이게 이제 포인트죠. 복합개발진흥지구로 들어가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지역은 업무시설, 상업시설, 공공주택 용도로 복합적으로 개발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축리 때 여러분들이 땅을 하나 갖고 계시게 된다라고 하면은 나중에 이제 보상을 한번 노려볼 수가 있는 물건이 공매로 나왔다 보니까 인기가 굉장히 많았었는데요. 이게 그때 당시 얼마나 인기가 많았었던 물건인가, 그때 당시 입찰에 들어왔었던 결과를 한번 보여드리면, 화면에 나온 것처럼 아까 전에 그 또랑 있잖아요. 완전 맹지로 되어 있고 쓸모 가치가 없는 그 토지가 입찰자가 몇 명이 들어왔냐면은 유효가 백십일 명, 무효가 열 명이 들어와서 총 백이십일 명이 입찰을 했고요. 이 물건을 최고로 비싼 금액으로 낙찰받은 사람은 입찰 가격을 얼마에 낙찰을 받았냐면은 삼억 구백만 원에 낙찰을 받은 사례입니다. 아까 전에 최저 입찰 금액이 천이백만 원에 나온 물건인데 그 물건을 갖다가 삼억 정도에 낙찰받았으니까 거의 한 삼십 배 가까운 금액으로 낙찰을 받은 사례죠. 굉장히 경쟁이 뜨거웠던 물건인데 사실적으로 저 일 등으로 입찰 들어왔던 분 같은 경우는 입찰 가격에 실수가 일어난 부분이 아닌가. 왜냐면 저분만 삼억대를 썼고 그 다음에 이 등부터는 오천만 원, 사천만 원, 삼천만 원 이런 식으로 이제 금액을 썼거든요. 아무래도 이 물건에 낙찰받았던 분 같은 경우는 삼억 구백만 원을 쓰고 싶었던 게 아니라 삼천구십만 원을 쓰고 싶었던 게 아닌가. 이런 식으로 공매 물건도 클릭 한번 잘못하게 되면은 입찰 가격 실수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입찰을 잘 하셔야 됩니다. 결국은 이 낙찰받은 분 같은 경우는 삼억에 대한 잔금을 지불할 수가 없었겠죠. 결국엔 어쩔 수 없이 미납을 할 수밖에 없었던 사건이고 다시 공매가 나왔던 사건인데요. 어, 다시 공매가 나왔을 때는 여전히 인기가 뜨거웠다. 유효 입찰 육십이 명, 무효 입찰 여섯 명이 들어와서 어떤 분한테 육천육백만 원 정도의 낙찰이 된 사례입니다. 여러분들 공매 물건도 충분히 인터넷으로 입찰하긴 하지만 입찰 가격에 실수가 일어날 수가 있으니까 사전에 연습도 많이 한번 해보시고 입찰 가격 쓰실 때는 실수가 일어나지 않도록 꼼꼼하게 확인하셔서 입찰하셔야지 입찰보증금 몰수당하는 피해를 줄이실 수가 있겠습니다.